우리는 살아가기 위해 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충분한 돈을 갖고 계신가요? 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돈에 대한 생각, 태도, 행동에 따라 여러분들의 부의 크기도 달라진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자수성가 조단위의 부자 김승호 회장은 베스트셀러 돈의 속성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돈은 생물과 같다. 돈을 좋아하고 아껴주는 사람에게 돈이 모인다. 하지만 돈에게 함부로 대한다면 돈도 나를 함부로 대할 것이다. 여러분들은 돈을 좋아하고 아끼고 있으신가요? 아니면 돈에 대해 아무 생각이 없으시거나 돈을 함부로 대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오늘의 영상, 돈의 색깔, 냄새까지도 사랑하라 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돈을 벌고 돈을 모으고 돈을 쓰면서 살아갑니다. 이 세상은 돈이 없으면 살아가기 힘든 세상입니다. 솔직히 돈은 매우 소중한 것이죠. 하지만 돈을 함부로 대하거나 소중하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람들 중에 돈에 대한 태도를 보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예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들의 지갑을 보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지갑을 열어보면 돈이 종류별로 구분되어 있고 돈의 지폐 방향이 한 방향으로 가지런히 놓여 있습니다. 돈도 깨끗하고요. 지갑 속도 청결합니다. 어떤 부자들은 지갑 속에 돈의 금액 액수까지 정확하게 깨고 있기도 하고요. 돈이 구겨질까봐 항상 장지갑을 이용하는 부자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자들은 대부분 돈을 소중히 다루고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반대로 가난한 사람의 지갑을 열어보면 지폐들이 뒤죽박죽 섞어 있고 지폐들이 구깃구깃하기도 합니다. 지갑은 엉덩이 무게에 이기지 못해서 모양이 변형되었고 지갑 속에는 각종 이물이 가득합니다. 또한 지갑 속에는 오래된 카드 영수증들도 수두룩합니다.
이런 것들은 돈을 함부로 대한다는 이야기고, 이렇게 하면 돈은 자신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다가오지 않기에 돈이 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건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을 아시나요? 그리고 이 세상은 내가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에 대해 더 많은 에너지가 집중됩니다. 우리의 우주도 내가 늘 소중히 생각하는 것에 대해 더 많이 돌려줍니다. 결국 돈을 소중히 한다는 것은 나에게 더 많은 돈을 부르는 주문입니다. 부자들은 이것을 일찍이 깨우친 덕분에 더 많은 부를 쌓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의 지갑을 깨끗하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구별하는 방법은 돈을 사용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금액이 크든 작든 꼭 필요한 것에 돈을 지불합니다. 금액이 작다고 함부로 자주 많이 쓰지 않습니다. 반대로 금액이 크더라도 꼭 필요한 것에는 과감하게 지불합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은 반대로 합니다. 금액이 작은 것들에 대해서는 자주 자주 쉽게 지출하는 반면 금액이 큰 것은 좋은 것이라도 잘 지출하지 않습니다. 금액이 작은 것들은 주로 커피 한 잔, 다이소, 알파문구, 탑텐, 쿠팡, 마트에서 파는 물건들을 말합니다. 금액이 큰 것들은 자산을 사는 것, 강연 듣기, 공부, 책, 경험 등을 말합니다. 금액이 작은 것들은 주로 일회성의 소비재에 집중되어 있고, 금액이 큰 것들은 부의 축적, 자신의 성장, 인생의 경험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다이소에 자주 가는데 보통 한두 개의 물건을 사러 갔다가 계산하고 나올 때가 되면 여러 물건들이 봉투에 담겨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싼 건데 뭐 어때? 나중에 다 쓰겠지. 내가 사줄게. 이러면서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들에게 호의까지 베풀어 가면서 쓸데없이 많은 물건들을 사면서 돈을 낭비합니다. 이렇게 푼돈이라고 돈을 함부로 대하면 돈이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반면에 자수성가한 부자들, 이들은 10억 부자든 100억 부자든 아무리 작은 돈이라도 함부로 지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돈을 함부로 대하지 않으니 돈들이 계속 부자를 따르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돈에 대한 느낌, 즉 감정이 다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돈을 부정스럽게 여깁니다. 대부분 돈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 돈, 돈 하지 마라. 돈 밝히지 마라. 돈 밝히면 지옥 간다. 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네 돈이다. 땅을 파봐라. 돈이 나오는지. 부자들은 사기꾼이다. 불법적으로 돈을 벌었다. 저 봐라. 돈 많아봐야 맨날 싸운다. 등등 이런 식으로 돈에 대한 부정적인 발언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들을 하는 걸까요? 지나친 돈벌이, 돈을 밝히는 것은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고 적당하게 벌면서 욕심내지 않는 게 큰 미덕이자 품위 있는 행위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돈을 너무 밝히지 말라고 하신 분들은 왜 매주 로또를 사고 주식을 매입하고 아파트 청약은 왜 신청하는 걸까요? 결국 이들도 돈을 벌고 싶고 돈이 필요하다는 이야기 아닌가요? 왜 이분들은 솔직하지 못할까요? 이런 이중적인 사고와 행동은 돈을 멀리하게 만듭니다. 돈 앞에 솔직해지셔야 합니다. 또한 돈에 대한 잘못된 인식도 문제입니다. 대다수 어렸을 때 돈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심어졌습니다. 우리는 자라면서 대다수의 시간을 부모님들, 친인척들, 주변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라는데 돈이 없는 건 부자들이 욕심을 부려서 돈을 다 가져가서 그런 거라는 이야기도 듣습니다. 또 돈 때문에 집안에서 싸우고 돈이 없어 여러 가지 혜택을 받지 못하면서 돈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도 생겼습니다. 그러나 부자들은 반대입니다. 부자들은 이 세상의 돈은 항상 넘치고 돈은 항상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평소에도 돈에 대해 긍정적인 발언을 하고 실제로도 돈을 더 벌겠다는 목표도 수립하고 이를 위해 학원도 하고 있습니다. 돈은 소중하다. 돈은 중요하다. 돈을 좋아한다. 돈을 사랑한다. 돈이 나를 풍요롭게 한다. 이 세상에 충분한 돈이 있고 돈이 계속 나에게 들어온다.
그래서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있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돈에 대한 잘못된 인식으로 인해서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편에 서실 건가요? 비상식적 성공 법칙의 저자이자 일본의 부자인 간다 마사노리는 부자가 되려면 돈의 냄새를 좋아하고 돈의 모양, 색깔까지도 사랑하라고 합니다. 돈에 대한 솔직함이 돈을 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에 대한 잘못된 생각과 태도를 바꾸시기 바랍니다. 돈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돈을 소중히 다루고 지갑 속을 청결히 하시기 바랍니다. 돈에 대해 부자들의 학원들을 여러분들도 외쳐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시간이 지나면 돈들이 여러분들을 찾아올 것입니다. 강력한 믿음, 긍정적인 마인드는 반드시 좋은 결과로 나타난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돈에 대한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